네가 좋아하는 것부터 먼저 뜯어봐.
네. 아, 저는 얘를 먼저 뜯어도 될까요?
이거부터? 응, 그치.
생각해보니까 촬영 안 눌렀어.
<laughs> 촬영. 어. <laughs>
<laughs> 아, 이거를 또 신중하게 뜯어야 합니다.
맞아, 맞아.
그래서 제가 하필 또 어제 손톱을 이렇게 짧게 잘라가지고 네, 손톱을 넣을 수가 없거든요.
하하. 손톱을 넣을 수가 없게 됐네. 내가 도와드릴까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뜯어야 할까 지금 고민인데.
아, 내 왼손이야. 야, 야.
헐!
어, 됐어, 됐어. 구멍 뚫었어.
아주 좋은 도구였습니다. 짜란.
어, 배터리 부족이야. 어떡해.
어떡해. 그냥 강행하겠습니다.
응.
<laughs> 이거 비닐도 조심히 뜯어야 합니다.
맞아. 비닐 때문에 이 외부가 손상이 될 수 있다고.
아, 비닐은 맞아. 외부가 내부, 아니, 내부가 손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손상.
<laughs> 손상. 발음이 안 되네요. 손상. <gasps> 오, 진짜 예쁘다. 비닐 뜯으니까 진짜 예쁜데요?
<laughs> 아, 너무 웃겨.
<laughs> 자, 뜯어보겠습니다. <gasps> 헐!
이거였다고, 이거. 이 케이스 너무 이쁘지 않냐고.
너무 예쁘다.
<laughs> 어디서 본 적 있어가지고.
<laughs> 어디서 많이 봤다.
자, 어, 옆으로 놓고.
<laughs> 아, 저희가 또 꾸겨지면 안 되니까 한쪽으로 놓겠습니다. 자, 헉!
사진 너무 이쁘지?
우와, 우와.
이렇게 해야겠다. 그치?
네.
응.
와, 진짜. 뭐야?
락스타 같지?
모델이세요?
<laughs>
모델이세요, 진짜? 제가 열어볼게요. 우와, 우와, 진짜 락 펑크 느낌이 가득 물씬 나는 그런 앨범이네요.
앨범이 먼저 보이고. 응.
한 장씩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준비되셨나요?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내 거여도 접기가 좀 힘든데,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열심히.
이런 건 또 음미를 하면서 봐야 되거든요.
어. Tracklist.
Tracklist 총 5곡.
응. 다 봐. 보이시나요?
자,
여기도 우즈, 우즈, 우즈.
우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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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전곡 우즈, 작사, 작곡이요.
자, lyric이랑 compose 다 우즈.
음. 음.
보셨나요? 헉! 와, 뭐야?
이것은,
와, 너무 귀여워.
<laughs> 이것은
아, 여기 가리면 안 돼. <laughs> 와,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쁘지?
이런 거 다 스티커인가 보다.
응.
와, 노트북에 붙여도 되게 예쁘겠는데요?
응.
하지만 이런 건 붙이면 안 됩니다. 보관을 해야 되거든요.
나도 보관 중.
<laughs> 하지만 이거는 거의 보관을, 헉, 뭐야? 잘못 넣어준 거 아닙니까? 왜 3장이나 있죠? 이렇게 스티커 3개가 들어있고요.
응. 응.
짜잔! 짜잔!
안 돼. 너무 귀여워. 자, 그리고 포카 3개. 헉, 뭐야.
아, 근데 포카 구성이 되게 잘 나왔다. 왜냐면 이 포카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거든. 이 착장의 포카를.
저도 이게 마음에 들어요. 요 착장.
이 약간 번진 눈 화장조차 락스타의 느낌을 풍기는.
진짜. 이 하트가 너무 마음에 든다.
손은 꼬질꼬질해가지고.
진짜. 너 왜 꼬질하니?
그리고 이 다음 보면은 이게 엽서가 하나 들어있어.
네. 아니, 이거 진짜 해준대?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줘?
솔로를 좋아하면 좋은 점. 구성품이 다 내 가수밖에 없다. 내 최애밖에 없다는.
와, 그렇네. 와, 얘는 뭘까요?
접힌 그 포스터. 그렇게 안 커, 이번 거는.
헐. A4 용지 크기 정도 되네.
그 정도? 그 정도만한?
너 누구랑 싸웠어, 도대체? 저기요. 때린 사람 나와. <laughs> 때린 사람 나와, 너 나와. 와, 구성품이 진짜 많이 알차게 들어있네.
자, 됐고, 그 다음에.
우와. 우와, 피부가 나보다 좋아.
피부 근데 진짜 좋아.
아니, 이렇게 이런 컨셉까지 소화를 해낸다고요? 못하는 게 뭘까요?
얼굴 너무 이쁘게 생겼어.
헉, 진짜.
진짜 얼굴 완전 내 스타일이야.
우와, 왜 이렇게 잘생겼죠? 와, 살 빼느라 힘들었겠다. 얼굴이 너무 V라인인데? <laughs> 와, 멋있다. 와, 저 지금 이분이랑 눈 마주쳤는데요.
와.
<laughs>
아, 미치겠다.
절 보려고 거울 통해서 보시는 걸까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아, 진짜 잘생겼다.
초록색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그런 분위기인데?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모델이세요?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멋있어? 뭐야, 멋있어. 진짜 멋있는데?
이게 포인트라고. 이 망사 니삭스.
아, 망사. 우와, 우와.
자, 이제 다른 착장.
다른 착장이네.
청청 착장.
우와, 청청 완전 마음에 들어.
아, 다리! 좀 조심하라고.
아, 잠깐만. 다리가 너무 보이잖아요. 잠깐만요. <laughs>
좀 조심 좀 하라고, 이거.
다리가 너무 보이. 자, 맛배기. 아, 맛배기 안 돼. 잠깐만. <laughs> 보여줄 수 없어.
아, 웃겨.
아, 진짜.
이 사람이 조심성도 모르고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벌리고 말이야.
아, 진짜. 좀 추웠겠는데, 이거 촬영하면서요? 그러진 않았으려나?
다리가 너무 이뻐, 그리고.
<gasps> 우와, 완전 컨셉이랑 근데 되게 잘 어울린다, 착장이. 아, 진짜 때린 사람 누구냐고요. <laughs> 진짜 이렇게 얼굴에 피 뭐냐고요.
우와. 연청 진짜 잘 어울린다.
응.
우와, 문신. 하트 보여.
응. 하트 보여.
아, 잠깐 배꼽 보이잖아요, 님. 저 배를 숨기는 줄 알았네요. <laughs> 배.
애도 맞지?
배, 먹는 배. 먹는 배 아시죠? 우와.
아, 진짜 잘생겼다.
진짜 잘생겼다.
진짜 우리 턱선 봐, 어떡해?
와, 진짜 살 많이 뺐나봐.
응.
살 빼느라 진짜 고생 많았어.
진짜 힘들었을 거야.
잠깐만요. 저 두 번째 눈 마주침인데요?
눈 마주쳤어? <laughs>
<laughs> 두 번째 눈 마주침인데? 와, 이거 진짜 사진 잘 나왔다, 이 사진. 와, 느낌 있다. 약간 영화 포스터 같은데?
응. 응.
와, 이거 괜찮다.
야, 다리 좀 그만 벌려.
아, 진짜 웃겨. 이 사진 너무 예쁜데?
응? 무서운지 모르고 말이야. 얘 여자 무서운지 모른다고.
아, 이거 아주 큰일 날 사람이구만.
응. 아, 다른 쪽, 나 이거 진짜 좋아.
와, 마음에 든다, 진짜.
나 이거 진짜 좋아.
어.
이 착장이 너무 좋아. 그리고 너무 잘 표현했어.
헐.
이 이 영국 락스타 같은.
이거 한번 보여줘야겠다. 짠. 와, 너무 예쁘다. 아, 왜 이 룩을 픽했는지 알겠다.
왜?
너무 찰떡이네.
이거 엠카 첫방에서 이거 입었었잖아.
너무 찰떡인데, 이 룩. 와우. 딱 트라우마라는 그 단어랑도 너무 어울리고.
어, 맞아. 너무 이쁘게 생겼어. 진짜 내가 좋아하게 생겼어.
우와. 우와, 이거 화장 어떻게 한 걸까? 우와, 이 사진 너무 멋있다. 이걸 바로 섹시라고 하는 걸까? <laughs> 보여드린 건 없지만 이게 바로 그렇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건 이렇게 봐야 되네.
응.
아, 뭐야.
우와.
우와, 멋있다. 이거 다시 이렇게 봐야 돼.
야, 이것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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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이런 하트. 포인트로 한 거 너무 잘했다.
하트 스티커 너무 좋다.
너무 귀여워. 아, 이 하트 스티커 때문에 뭔가 귀여워진 것 같아요.
더 락스타 같지? 귀여워.
<laughs>
원래도 귀여워.
진짜 약간 락스타 느낌. 약간 그런 거 아닐까요? 약간, 아, 그렇구나.
상처받은 그런 걸 표현한 거겠지. 그래서 붕대도 감고 있는 거야. 트라우마.
그래서 붕대를 하트가 시작입니다.
응. 아, 어, 너무 잘생겼어.
아, 눈빛 뭐야?
어떡해?
아, 진짜 모델. 아, 진짜.
우와. 이 사진도 너무 좋아.
아,
와.
아니, 진짜 모델로 안 뽑고 뭐 하세요, 사람들아.
어,
와, 우와, 우와.
조금 보여.
우와.
어, 응.
저는 승현이가 cool tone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아. 아, 승현이 진짜 cool tone이야.
정말요?
응.
근데 왜 이렇게 주황 색깔도 잘 어울리고 그러지? 뭔가 화장한 거 보면은 cool tone인데?
이게 또 behind story가 있어.
진짜?
Hey, come on, let us run through the storm.
어?
왜?
코러스?
코러스?
그 밑에 깔리는 음 같은 거 그런 거.
코러스. 다 그냥 승현이가 다 해. 예, 그래서 이 승현이 노래는, 승현이가 만든 승현이 노래는 다 잘 들어봐야 돼.
우와.
백보컬 같은 것도 다 승현이가 다 하기 때문에.
우와, 능력자네요.
응. 응. 그래서 그 보컬 쌓은 것도 잘 들어보면은 엄청 좋아.
어. 못하는 게 뭡니까?
그냥 흘러가는 랩이 아니라 백보컬이 다 깔려있어.
오, 멋있다.
멋있지? 이 노래도. 이 노래도 그냥 난 너 없이 잘 살 수 있어.
난 너 없이.
똑같은 거 같잖아. 근데 3절에 보면은 난 너 없이 잘 살 수 있어. No way, please don't go가 있어.
우와.
아니야, 사실 가지마 이거잖아. 노래를 잘 들어봐야 한답니다.
우와. 우와.
거센 바람이 불어도 저 돛을 올려 지나가보자.
나는 너의 하늘이 된대.
응.
안녕이란 말도 함께.
To be like you. I hope to be like you. I hope to be like you.
<laughs>
뭐야, 한 사람은 왜 이렇게 사랑하는데 이 말입니까? 정말 그러십니까? 왜 그러십니까, 진짜.
여기 꼭 봐야 되는 거. 앨범의 메인 프로듀서 우즈.
대박.
끝.
이렇게 끝난다고요?
하나는 끝.
우와. 자, 다시 내놨죠. 짜잔. 예쁘죠? 짜잔. 짜잔. <laughs> 짜잔.
끝.
너무 예쁘다, 색깔.
응.
자, 그리고 두 번째 가볼까요?
이게 또.
자, 두 번째 가볼까요? 여러분, 모두 준비되셨을까요? 그럼 let's go! 진짜 조심스럽게 잘라야 된다고요. 오, 맞아. 화카가 어떤 게 들어있을까? 와, 짜자잔.
아, 이거 너무 예뻐 진짜. 나는 컬러풀 버전이 더 마음에 들어.
정말요?
응.
Black and pink.
응. 블랙핑크?
Black and pink, black pink. 발음이 왜 이럴까요? 블랙핑크. <gasps> 우와, 너무 예쁘다. 우와, 너무 예쁘다.
핑크 수트.
우와, 우와, 우와. 너무 예쁜데요?
내가 괜히 컬러풀 버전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니까. 컬러풀 버전에는 너무너무 귀엽고 이쁜 사진들이 많아.
진짜. 헉, 진짜요?
응.
초록이랑 좀 다르네요.
응, 초록이랑 좀 달라.
트라우마랑. 그래서 컬러풀인가 봅니다.
응.
자, <gasps> 자, 핑크핑크.
핑크 핑크해. 너무 이쁘지?
우와, 약간 몽환적인 그런 느낌인데? <gasps> 진짜 잘 어울린다. 와, 진짜 예쁘다.
그치?
뭐야, 약간 하트 같기도 하고 이거. 우와, 진짜 사진 잘 나왔다.
너무 이뻐.
사진이 진짜,
엽선 봐.
진짜 컨셉을 진짜 잘 잡았다.
너무 이뻐.
우와, 되게 몽환적인 느낌. 뭐야, 진주귀걸 귀엽잖아. <laughs> 아, 진짜.
스타일리스트가 진주를 너무 좋아해. 응.
진주귀걸이를 많이 했나봐요. 와, 근데 진짜 잘 어울린다.
실굴 어떡해? 응, 너무 잘 어울리지?
아, 진짜 잘 어울린다. 한번 보여줄게요. <laughs> 짜잔. 하이라이트. 오늘의 하이라이트. 안돼, 벌써 봐버렸어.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여러분 잠시만요.
그럼 포카를 먼저 볼까?
그럴까요?
어, 먼저 튀어나와 버리는 김에.
아, 이렇게 갑자기 튀어나오기 있기 없기. 나 마음의 준비가 아직 안 됐는데 이렇게 갑자기 나오면 어떡합니까? 자,
스티커. 아까랑 다른 스티커다.
진짜 다른 스티커다. 스티커 종류가 많은가 봐요.
응.
이거는 같은데? 이거 두 개는 다르네요.
어, 그러게.
이렇게 있고요.
이거 어떡해? 포카 너무 귀여워.
진짜? 우와. 아까 언니 거 비슷한데?
비슷한데?
착장이 비슷하다.
착장은 똑같고?
착장이 똑같구나.
응.
헐, 와, 귀여워.
<laughs> 빨리 보여줘, 여기.
이것도 너무 귀엽다.
아, 진짜 귀엽다.
와, 이거 손 진짜 잘 나왔다. 누구세요? 너무 귀여운데요?
너무 귀엽다.
헐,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우와, 미쳤어. 아, 이거 뭐야. 아, 진짜 요즘 트렌드도 알고 이렇게 귀여운 모자 요즘 유행하는 모자.
응.
이제 여름이긴 한데. <laughs> 와, 귀엽다. 와, 왜 이렇게 귀여워? 이건 진짜 저 혹시 고등학생이세요? <laughs> 너무 왜 진짜 이거는 너무 귀여운데?
아, 애기.
너무 귀엽다. 그러면 이 착장이 여기도 나오는 걸까요?
당연하지.
<gasps> 당장 볼까요, 지금? <laughs> 당장 봐야겠는데요.
고고.
Let's go. 와, 와, 와. 헐, 헐, 헐. 아, 또 이런 표정 어디서 공부했대. 아, 진짜. 어머, 어머, 아, 이것도 있네요.
그렇죠. 레전드.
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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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짜잔. 너무 귀엽다. 아, 이거랑 이거랑 같은 옷이구나.
응.
다른, 분위기가 완전 다른데?
그치?
<laughs> 분위기가 너무 다르다. 포카랑 이, 우와, 얘도 한번 펼쳐볼게요.
이것도 이뻐. 어. 진짜 이뻐.
아, 이 포스터는 종류가 하나죠.
어, 종류 하나야.
아주 잘 나온 걸로 만들었겠죠? 너무 예쁘다, 이거.
핑크 너무 잘 어울리지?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핑크가 왜 이렇게 잘 어울려? 역시 핑크가 잘 어울리는 사람이 최고죠.
아, 진짜. 멋있다.
모델이세요?
어, 또.
헐.
사실 이 안은 망사랍니다.
어머, 어머, 잠깐만.
잠깐만, 승현아. 아기야.
어머.
아기가 이런 거 입어도 돼?
당신은 아기인데 일어나서 어찌 입는 겁니까?
와, 너무 잘 나왔어.
헐. 너무 잘 나왔다, 이거.
응.
진짜 잘 나왔다.
진짜.
너무 잘 나왔다. 뭐야, 야, 뭐야.
이거 너무 좋아.
잠깐만, 잠깐, 마음의 준비하고 볼게요. <laughs> 너무 잘 나왔다.
이런 표정을 해도 하나도 오글거리지 않고 너무너무 귀여워. 너무 잘 어울리고.
진짜 귀엽다.
생긴 건 진짜 아기같이 생겼는데.
진짜. 와, 너무 잘 나왔어. 야, 뭐야. 심장이 해롭습니다. <laughs> 와. 아, 뭔가 그런 거 있죠. 임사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네.
아, 인소재질.
약간 어느 나라의 왕자님 같다고 해야 될까요? <laughs> 제가 너무 상상력이 풍부하죠.
너무 잘생겼어. 어떡해.
진짜 잘 나왔다. 아, 분홍색이 진짜 잘 어울리네. 아, 뭐야, 뭐야.
이것은.
심장이 해롭습니다, 진짜.
아니, 자켓을 벗고? 쇄골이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뭐 1, 2톤 당기겠어.
어머, 쇄골이 아주 깊네요. 예쁘다.
예쁘다.
어머, 어머, 어머.
잠깐만, 잠깐만.
어머, 어머.
이거 봤어.
아, 저 세 번째 눈 맞춤 당했습니다.
미쳤네.
눈 마주쳤어요.
어? 뭐야, 이거?
쇄골이 너무 잘 보이는데? 어떡해, 쇄골.
미쳤나봐.
Oh my god.
아!
아, 이 옷이 나온다.
아이, 아,
<laughs> 저기요, 배꼽 보인다고요. 일부러 이렇게 보여주는 걸까요? 배꼽이 예쁘네요.
배꼽도 예뻐.
와. 완전 크롭티였구나.
아, 원래 크롭티가 아니었는데 리폼을 한 거야.
우와. 응. 아, 그래서 글씨가 잘렸네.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거. 여기 타투도 타투지만 여기 위에 여기다 이거 뭘 묶었다고 이거를.
이거 뭐야?
변태 같아.
뭐야, 뭐야.
진짜 완전 변태 아니냐고.
아주 유해하면서도 좋네요. <laughs>
<laughs> 역시 사람은 다 똑같아.
역시 유해하면서도, 아, 팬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응. 오, 야야야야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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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와.
이야. 아, 이건 진짜 길다.
길다, 길어.
이거 프릴 뭐야?
프릴이었어, 사실은.
<laughs> 귀여워.
사실은 프릴이었어.
귀여워. 아, 이번 앨범은 그 전신샷이 많네.
응.
그 전신샷이라고 하나?
아, 잘 나왔다.
귀여워. 와, 이거 진짜 고등학생 같아.
응. 몇 살이야?
너무 귀엽다. 어떻게 이런 옷이 어울리냐.
그러니까.
그쵸? 너무 잘 어울린다. 이건 약간 좀 충격인데요? <laughs> 새로운 도전 반갑습니다. <laughs> 너무 잘생겼다. 얘는 너무 귀여운데?
귀여워.
약간, 표정이 상상이 안 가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뒤에도 또 있나요?
이렇게. 와, 진짜 잘생겼다.
궁금해.
너무 잘생겼어.
역시 연예인은 연예인이다.
연예인이야.
역시 연예인은 연예인이네요. 턱선 베이겠어요.
어.
목선에 베이겠어요.
아이고, 됐다, 따가워.
<laughs> 조심해야 되는데? 아니, 목이 어떻게 이렇게.
목비끈.
나는 목 없는데?
난 없어.
<laughs>
<laughs> 이거 뭐냐고, 이거.
없는데? 어떻게 나타난 거야? 신기하다.
미쳤죠?
와, 신기하다. 헉, 우와, 이거 영화 포스터 같다, 완전.
진짜.
우와, 진짜.
진짜 예쁘다.
우와, 너무 잘 찍었다, 이거.
야.
아, 잠깐만요, 진짜. 아, 앞장에서 마음의 준비하라고 말씀해 주셨어야죠. <laughs> 어머, 옆구리가 너무 잘 보이는데? 아, 또 나왔네요.
아!
<laughs>
이거?
이번은 다른 자아이실까요?
아니, 허리가 너무 얇아.
우와, 일자, 일자, 일자. 와, 와, 복근 뭐야?
복근 봐.
우와, 복근 예쁘다.
승현이 복근도 이뻐.
복근 예쁘다.
어.
이런 약간,
복근은 타고난 거잖아, 원래.
이런 미세한 복근이라 해야 될까요?
응. 아, 예쁘다.
좋아요.
진짜.
진짜 너무 좋다. <gasps> 우와, 우와.
완전 영화 포스터야.
약간 사연이 깊은 사람 같은데 그 사연을 알려주시겠습니까?
응.
<laughs> 우와, 되게 뭔가 스토리가 있을 것 같은데? 뭘까? 와, 멋있다.
와, 우리 이거 30분째 보고 있는 거 알아?
아, 진짜요? <laughs> 어떡해.
어, 우리 이거 30분째 보고 있어?
<laughs> 내가 그렇게 너무 자세하게 보고 있었다고요? 어머, 어떡해.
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이러다 1시간 채우겠는데요?
야, 이거 미친 거 아니냐고, 이거.
어머. 와, 진짜 총 그거 숨겨놓은 것 같아, 이렇게.
그치?
네, 이렇게 참 반지에 이렇게.
내 배에는 총이 있다.
와, 멋있다. 이렇게 보여주는 거 너무 진짜 잘 찍었다.
진짜 멋있다. 어. 야, 이거 귀엽다, 이거.
<laughs> 아, 귀엽다.
야, 이거 귀엽다.
아, 이거 모자를 뭐라 그러죠? 아, 저 뭐라 헉, 그거다.
바라클라바였나? 바라클라바. 어.
바라클라바.
어.
귀엽다.
귀엽다. 이런 것도 잘 어울린다고.
이제 바라클라바 당신만 써.
<laughs> 아무나 못 쓴다.
<laughs> 당신만 쓰라고. 와, 진짜, 진짜 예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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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물 묻었어.
아, 진짜 모델이세요? 아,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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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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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뭐야. 아, 이거 어떡해요.
어머, 어머. 어, 옆선 봐.
야, 야. 와, 저 이 반지가 되고 싶은데요?
<laughs> 승현이를 뚫어지게 보고 있는.
<laughs> 반지를 떨어지게 보네. <laughs> 와. 우와, 왜 이렇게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엽나고. 오, 피부 좋은 거 봐, 진짜.
속쌍꺼풀 어떡해.
우와.
너무 예뻐.
아, 진짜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
승현이 피부도 좋아.
갑자기 질투나네?
<laughs> 아, 질투나.
<laughs> 피부가 너무 좋아서 질투나네요.
너무 예쁘게 생겼어.
피부 너무 좋은데. 당신 피부 너무 좋아. 어머, 어머, 이거 뭐야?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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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왜 이렇게 귀여워, 이거.
이거, 그리고 어깨가 너무 넓지 않아?
어깨 진짜 넓다.
아, 승현아, 여기 어깨선이 여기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어깨 여기는 여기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어깨선 아니야? 여기, 어깨 여긴데 이거에 여기 튀어나왔다고.
아, 이게 어깨선이 여긴데 이만큼에서 튀어나왔다?
어, 이만큼이나 더 튀어나.
<laughs> 어깨 진짜 넓네.
어깨가 왜 이렇게 넓으세요?
대박 넓다.
진짜. 어, 이제 또 하나씩 나온다, 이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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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핑크색 너무 예뻐. 우, 우. 와, 진짜 왜 이렇게 잘 어울리냐, 옷이.
어, 보이지 말고.
우와. 아, 여기는 배꼽. <laughs> 우와.
<laughs> 어, 너무 이쁘게 생겼다.
여기 약간 잘못됐나 보다.
어, 그러게?
그쵸? 인쇄가 잘못됐나 보다.
아, 씨.
자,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귀여워.
약간 전시회 있을 것 같은 그런 약간 느낌 있는 사진인 것 같아.
저장 공간이 가득 찼대.
No! <laughs> 아, 진짜 안 돼. 진짜 맞아.
자, 컬러풀 버전이랑 트라우마 버전을 봤어.
날 잡고 해야 돼요.
어떤 게 더 이쁜 것 같아?
네. 아, 저는 딱 이렇게 앨깡 하기 전에는 초록색이 너무 예뻐가지고 초록색.
펼쳐서 보니까. 어,
나는 무조건 초록색 해서 이제 봤는데 안에도 너무 예뻐가지고 아, 초록색이다 역시 트라우마 버전 너무 예쁘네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컬러풀.
컬러풀을 딱 보자마자 여기 안에 어머!
어머!
보니까 너무 예뻐서 살짝 마음이 여기로 조금 더 둘 다 너무 예쁜데 여기로 살짝 마음이 더 가는 게 있습니다.
어, 그치.
네.
역시, 역시.
그리고 이 착장이 완전 내 스타일.
이거?
네.
맞아, 맞아.
아, 배꼽도 보이고. <laughs> 그리고 포카가 이게 너무 귀여워.
포카가?
너무 예쁘고 잘생겼어.
이거 최애 포카 될 것 같아? 최애 포카. 당장 바꿔.
너무 <laughs> 당장 바꿔.
<laughs>
당장 바꿔. 너무 예쁘고요. 다른 것도 다 너무 잘 나왔어. 아, 그냥 포카가 너무 마음에 든다.
맞아, 포카가 진짜 이번 거 너무 이뻐.
진짜 너무 포즈를 약간 포자랄 같은데요.
레전드. 응. 자, 이제 마지막.
자, 와.
마지막 이거는?
얘는 진짜 약간 뜯기가 고난이도 앨범인데, 근데 여기
이거는, 디지팩이라는. 자, 펼쳐봅시다.
완전 공들였네요. Colorful Trauma. <laughs> Oh my god. 아, 지금 흥분했는데 일단 CD가 안에 있어요.
맞아, 여기 안에도 뭐가 있지?
이렇게. 우와, 느낌 있어.
맞아, 느낌이 다르지?
되게 멋있다.
응.
우와. 다크한 게 이번
음.
펑크랑 너무 잘 어울린다. 자, 준비됐나요? 따라라라라. 어? 귀여워.
너무 이쁘지?
귀여워. 약간 미래의 느낌이 나는, 약간 미래의 사람들이 약간 이렇게 입고 다녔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아,
뭐야. 이 삐좀 뭐야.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이쁘게 생기지 않았어?
진짜 잘 나왔다. 너무 예쁜데요? 이거 언니라고 불러도 괜찮을까요?
어. <laughs>
<laughs> 와, 너무 예쁘다. 뭐야. 아, 진짜. 와, 진짜 여기도 진주 있다, 목걸이.
어, 진짜 너무 좋아해.
진주를 좋아해. 귀여워. 마음에 들어.
너무 이쁘게 생겼어, 진짜.
진짜 마음에 든다.
너무 내 스타일이야, 이거 진짜.
우와.
내가 좋아하게 생겼어.
우와. 아, 되게 흑백이 너무 잘 어울린다. 여기도 포카가 있네?
어, 당연하지.
대박. 귀여워.
귀여워.
어떻게 이런 사진이 나오냐고요. 와, 진짜 신기해.
귀여워.
진짜 신기해. 우와, 왜 이렇게 세워두고 막 너무 귀여운데? 우즈, 우즈.
<laughs>
아, 이거 이렇게 치워두고.
아, 진짜.
우와,
야,
우와.
너무 예뻐.
<laughs> 아, 장갑 하나만 뚫리는 게 <laughs> 너무 귀여운데.
아, 귀여워.
손가락이 가운데 손가락이
가운데 맞아?
가운데 맞는 것 같아요.
가운데 맞아?
가운데 맞는 것 같아요. 앞에도 또 있나요?
어, 가운데네, 진짜? 아, 승현아.
아, 뭔가 느낌 있어.
그래, 그럴 수 있지.
아,
승현이도 화가 날 수 있어.
와, 진짜 락스타.
락스타.
락스타. 어머, 샤넬이랑 또 이렇게 잘 어울린다고요. 아, 뭐야.
사연 있어 보이는 얼굴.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여워. 무슨 약간 소설에 나오는 것 같은 그런 사람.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여기 무릎이 왜 이렇게 잘 보여요?
아니, 바지가 되게 특이한 바지야.
바지가 뚫려져 있는 바지인가?
바지가 어떻게 생긴 바지냐면, 이렇게 생긴 바지인데, 옆에가 다 뚫린 거야.
아, 그래서 앉을 때 저렇게 되는구나.
여기 이렇게. 응, 그렇게 되게 신기한 바지를 입혔어.
와, 신기하다. 우와. 아, 이렇게 바로, 아, 여기는 그 포토가 많이 없긴 한데,
아, 여기도. 그래도 포토를 따로 찍은 거에 성의가 있지.
진짜.
응.
포카도 들어있고요. 약간 블랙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응.
아, 귀엽다. 멋있다.
마찬가지로 앨범 메인 프로듀서는 우즈.
우즈.
우즈. 여기 끝이 아니야. 여기 뭐가 구멍이 있어.
헐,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아, 진짜 해자네요.
해자지. 해자야지.
아니, 왜 이렇게 뭐가 많이 들어가 있지?
그치?
이렇게 팬들을 기쁘게 해준다고? 역시 당신은 천사입니까?
그러니까. 요즘은 다 편집하면서 그런 흔들기 효과 다 있다고.
아, 진짜?
<laughs> 어,
아, 흔들기 효과가 있구나.
어, 어.
아, 요즘에 없는 게 없네. 와, 되게 알차다.
응.
뭐가 또 있나? 이제 없어.
없어. 응.
아, 포카 너무 귀엽다, 진짜, 이거.
효과 귀엽지, 이거.
네. 따단.
짜란. <laughs> 또 그런다.
따단. 따단.
아, 너무 이뻐.
잘생긴 얼굴 가린다고 했다. 따단. <laughs> 와, 너무 잘 나왔어.
어떡해.
짜잔.
아, 나의 선물이었다, 이거지.
와, 언니 감사합니다. 3개 더 주는 거예요?
당연하지.
진짜요?
응.
제가 다 받아도 돼요?
당연. 집에 많아, 아직 나는.
헐, 너무 좋아. 아, 언니 감사합니다.
끝! 앨범 깡 끝!